이번 시간에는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21C를 윈도우즈10 OS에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오라클 데이터베이스 클라이언트 모듈을 설치했었고요. 설치했다 지웠었죠. 그리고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은 이제 클라이언트 모듈이 아니고 그 데이터베이스, 그러니까 DB 서버 역할을 하는 데이터베이스를 설치를 하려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사이즈도 좀 큽니다. 여기 보면은 일단 설치하려면 미디어를 받아야 되는데, 미디어는 OTN oracle.com, OTN oracle.com이라고 치시면은 이렇게 오라클 TechNet 사이트로 들어가는데요. 여기 이렇게 긴 이름으로 치셔도 되고, 여기 보면 이제 다운로드가 있죠. 데이터베이스 다운로드 여기 누르시고, 여기 보면 이제 데이터베이스 Enterprise Edition 요거 누르시고, 여기 보면은 21C가 지금 현재 시점의 최신 버전인데 19C가 맨 먼저 나오죠. 19C가 맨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밑에 21C가 나오는데, 이게 이유가 여기 이제 long-term 버전이라 이게 19C가 가장 그 support 기간이, 유지 보수 기간이 가장 길고요. 21C는 Innovation Release라고 해가지고 가장 최신이긴 한데 support 기간이 좀 짧아요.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는 거고, 어쨌든 지금 시점에서 가장 최신 버전은 21C인데 21C 받으려면 여기서 받으시면 돼요. 여기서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즈 요거로 받으셔야죠. 요걸 눌러서 받으면 됩니다. 요걸 누르면 이제 오라클 계정 로그인하는 창이 나오는데, 거기 계정 아이디 패스워드 집어넣어서 이제 로그인 하시면은 바로 다운로드가 되고요. 없으면은 이제 계정을 만들면 되죠. 무료로 만들 수 있으니까 그 창에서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미리 다운로드 두고 있네. 미리 받아놨고요. 네, 이렇게 지금 받아놨습니다. 이렇게 받아놨고, 이게 지난번에 그 19C 클라이언트 모듈, 클라이언트 모듈이죠. 얘는 900메가 정도 됐었는데, 얘는 이제 한 2.5기가, 2.6기가 정도 되네요. 2.5기가. 사이즈가 훨씬 크죠. DB 서버니까. 요걸로 이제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압축을 풀고요. 윈도우즈에서.
네, 드디어 압축이 풀렸고요. 예, 압축 푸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네요. 예, 편집해서 잘라냈습니다. 여기 지금 압축을 풀었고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도 예전에도 한번 클라이언트 설치할 때도 말씀드렸는데 오라클 설치 방식이 싹 바뀌었어요. 이게 12C부터인가 뭐 19C부터인가 바뀌어가지고 그냥 오라클 이 압축 풀은 요 디렉토리를 이 디렉토리가 그냥 오라클 홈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setup을 누르면 이 디렉토리가 오라클 홈이 돼요. 그래서 압축을 풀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다운로드 디렉토리에다가 압축을 풀었잖아요. 여기에서 이걸 눌러서 실행시켜 버리면 안 돼요. 그러면은 이게 오라클 홈이 돼 버리잖아요. 예. 좀 이상하죠. 예. 뭐 C에 뭐 오라클 뭐시기에 뭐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거기가 오라클 홈이 돼야 되는데 여기가 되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이 압축 풀은 요걸 잘라내 가지고 컨트롤 X, 아니면 압축을 풀 때 이제 뭐 그 위치에다 하든가 하면 되고, C에 여기에 이제 오라클 이렇게 만들고 여기에 붙여넣기, 이렇게 해서 옮겨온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설치하시면 하면 되는데 이름이 좀 기니까 뭐 이런 건 필요 없으니까 오라 21 뭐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오라 21 db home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저는 C에 오라클에 오라 21 underbar db underbar home 요 디렉토리가 오라클 홈이 되는 거예요. 저는 여기서 이제 setup을 하면 요걸 실행시키면. 근데 이제 주의할 게 document를 항상 그 DB 설치할 때 뭐 클라이언트 같은 거야 뭐 그냥 막 설치해도 웬만한 데는 다 설치되니까 상관없는데 이건 DB 서버잖아요. 그러니까 좀 체크를 할 게 좀 있어요. 저번에 영상에 이제 리눅스에다가 오라클 리눅스에 오라클 DB를 설치하는 영상도 올리고 그랬었는데 그때 얘기한 것처럼 document를 좀 살펴봐야 됩니다. 여기 document는 install document는 docs.oracle.com. 아까 여기 OTN 여기에도 예, 아, 여기도 보면은 아까 그 미디어 다운로드 받으라고 여기 들어왔었잖아요. 네, 여기 보면은 왼쪽에 다운로드가 있고 오른쪽에 document가 있죠. 아, 이리 들어와도 됩니다. 여기 보면은 데이터베이스가 없네. All documentation. 이렇게 보면 여기 데이터베이스가 있죠. 네, 여기 들어가 보면 여기도 이제 21C, 지금 23C, 지금 시점에서 23C가 나오긴 나왔는데 아직 개발자 버전이라 버그 투성일 거고요. 네, 그래서 21C가 최신이라고 보시면 되고, 21C 눌러서 Install and Upgrade 여기 들어가셔서 여기에 보면 HP Unix, 리눅스, 여기 Microsoft Windows Installation Guide, 여기에 Database Installation Guide, 요것을 보면 돼요. 여기를 들어가서 이게 이제 설치 가이드니까 이 설치 가이드를 보고 제대로 설치를 해야겠죠. 얘도 이제 리눅스 때 설치할 때도 말씀드렸는데, 여기에 이제 원래 여기서 하란 대로 해야 됩니다. 하란 대로 해야 되는데 보면은 굉장히 많죠. 체크리스트부터 해가지고 굉장히 많고 마지막 9번에서 install하는 거니까 한 앞에 체크하는 단계만 8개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데 몇 개는 이제 Grid Infrastructure RAC에 관련된 내용이니까 skip하고, 윈도우즈에 RAC 설치하는 케이스를 제가 본 적이 없어가지고 거의 뭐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고 세 개는 다 RAC 관련된 거네요. 그리고 뭐 user야 뭐 이 보면은 얘만 사실 얘만 체크하면 돼요. 아, 얘? 얘인가? 아, 얘가 아니라, 아, 얘인가? 아, 이 정도만 체크하면 됩니다. 윈도우즈는 그 리눅스하고 틀리게 리눅스나 다른 OS들은 이제 필요한 뭐 패키지 파일들이 있고 커널 파라미터 좀 수정해 줘야 될 것도 있고 뭐 이런 게 좀 있거든요. 근데 윈도우즈는 그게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좀 뭐 대충 읽어보긴 했는데 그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크게 무슨 뭘 프로그램을 미리 설치해 놓고 뭐 라이브러리 설치해 놓고 그런 게 없습니다. 리눅스는 그게 꽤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다 설치를 해야 되는데 윈도우즈는 이미 다 깔려 있는 것 같습니다. 필요한 파일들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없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이 없어서 굳이 뭐 이렇게 막 다 일일이 읽어볼 필요 사실 별로 없는 것 같고, 예. 이건 봐야죠. 이건 그 하드웨어 사양. 하드웨어 사양도 웬만하게 윈도우즈 10 까는 뭐 설치하는 장비 같은 경우는 노트북이나 PC라면 이건 뭐 이 정도 사양은 다 만족하기 때문에 뭐 램이 뭐 1기가, 적어도 1기가 이상이어야 된다. 당연히 1기가 이상이겠죠. 예. 대부분 뭐 8기가 이상 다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 뭐 별 의미 없고 이건 뭐 256 칼라 이상 다 지원되겠죠. 예. 그렇죠. 디스플레이도 뭐 예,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크게 중요하지 않고 다른 것도 보면 예, 한번 누르죠. 특별히 뭐 신경 쓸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뭐 swap 메모리 이런 것도 나오고 그러는데 아마 이게 여기서 문제가 있으면은 이런 사전 체크리스트 이런 거에 문제가 있으면 나중에 이제 설치 단계에서 얘가 또 체크를 하거든요. 그래서 문제가 있으면 그때 가이드를 해줄 겁니다. 그걸 보고 거기서 이제 예, 거기에서 걸리는 게 있으면 그걸 보고 그때 수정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뭐 웬만한 Windows10 장비에는 그냥 다 일단 설치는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설치는 여기 이제 installing Oracle Database Software 여기 보면은 Running Universal Instance 이렇게 쪽에 있죠. 얘는 이제 이런 식으로 디렉토리를 만들라고 되어 있네요. 예. app 밑에 Oracle 밑에 product 밑에 21에 db home 이런 식으로 만들려고 가이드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만들라고 가이드를 하고 있는데 꼭 굳이 뭐 이렇게 꼭 요 디렉토리로 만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설치해도 될 것 같고요. 그냥 setup.exe를 실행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뭐 에러 나겠죠. 문제가 있으면. 저는 그냥 요 디렉토리로, 여기 가이드는 지금 이렇게 하고 있지만 예, 그냥 한번 여기다 설치해 보겠습니다. setup.exe를 실행시켜서 예 누르고 네. 요 그 UI 인터페이스는 뭐 리눅스에서 설치하나 윈도우즈에서 설치하나 항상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걸 자바로 만들었기 때문에 예, 이게 똑같아요. 이게. 여기서 이제 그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그 소프트웨어만 설치한 다음에 나중에 DBCA를 돌려가지고 DB를 또 생성하는 그런 방식이 있고, 그냥 한 방에 그냥 뭐 소프트웨어 설치하면서 DB까지 생성하는 예, 그런 방식이 있습니다. 여기는 윈도우즈니까 그냥 요걸 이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한 방에 그냥 설치하는 걸로.
데스크톱 클래스, 서버 클래스. 이거 서버 클래스로 할까요? 예, 서버 클래스로. 랩톱이나 데스크톱 클래스 시점에 설치하는 경우 이 옵션 선택하십시오. 예, 최소 구성을 허용합니다. 예, 그냥 서버 클래스로 DB 서버를, 윈도우즈긴 하지만 DB 서버를 만들 거기 때문에 서버 클래스 설치하고, 요 Enterprise Edition하고 Standard Edition 이제 요 차이는 Standard Edition은 그 옵션 같은 게 안 돼요. 그러니까 뭐 파티션 같은 거 그런 게 안 되고 몇 가지 안 되는 게 있습니다. 뭐 잘 안 쓰는 옵션들 중에 또 하여튼 뭐 꽤 있는데 하여튼 그런 것들이 안 되는 게 일부가 있고, Enterprise Edition은 일단 다 되는 거죠. 요걸로 설치하는 걸로 하고, 요거는 그냥 Windows 내장 계정 사용 요걸로 하면 됩니다. 예, 요걸로 하면 되고, 계정을 사용해서 제한된 권한을 갖는 윈도우 사용을 지정하여 예 누르고, 이 오라클 기본 위치라는 게 오라클 base를 얘기하는 건데, 요걸로 오라클 디렉토리 밑에 app user 1이라고 이렇게 가이드를 했네요. 가이드대로 한번 그냥 하고, 여기 그 데이터베이스 유형은 이게 이제 일반 OLTP용이냐 아니면 DW용이냐. DW는 이제 대용량 데이터 조회해서 뭐 분석하고 할 때 쓰는 거죠. 일반적인 걸 이제 범용적인 거 이걸로 선택하고, DB 이름을 SID를 정해야 되는데, 뭐 오라 21 이렇게 정하면 되겠네요. 오라 21. 그러고 이게 이제 요거가 좀 달라요. 옛날 19C하고. 19C까지는 아마 이게 체크하는 부분이 있었을 거예요. 이게 그 컨테이너 DB로 할 거냐 말 거냐 선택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컨테이너 DB를 선택을 안 하면 multi-tenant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의 이제 그 DB 안에 multi-tenant라는 게 하나의 DB 안에 여러 개의 조그만 DB들이 들어가 있는 뭐 그런 식의 개념인데, 예, 그걸 이제 컨테이너 DB를 선택 안 하면은 그걸 이제 안 하겠다. 그걸 안 하면은 옛날 방식인 거죠. single DB, 그냥 DB 하나 딱 설치하는 거. 예, 그게 옛날 방식인 거고, 지금은 21C부터는 그냥 무조건 컨테이너 DB multi-tenant를 쓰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DB가 달랑 하나라도 이 컨테이너 방식으로 쓰게 돼 있고, 그래서 이렇게 PDB, pluggable DB라고 하는데 plug in 할 수 있는 데이터베이스 이름 요걸 갖다가 넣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라 21은 이제 전체 DB에 대한 이름이고 이 안에 pluggable DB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PDB1, PDB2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DB를 만들어 가지고 DB 안에 DB가 있는 개념이죠. Multi-tenant. 예, 그래서 여기 이름을 넣어줘야 돼요. 그냥 PDB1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저는. 예, 그리고 메모리는 여기가 지금 이게 지금 가상 머신이라 메모리가 이게 크지가 않은데, 내가 지금 몇으로 했지 이걸? 제가 메모리가 메모리 8기가네요. 8기가로 잡아놨는데 이 중에 한 뭐 40%를 쓰겠다. 예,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예, 자동 메모리 관리 사용은 얘가 지금 SGA, PGA 타겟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자동 메모리 관리를 체크를 하면 이거 메모리 타겟, 예, memory_target 그 파라미터를 세팅해서 사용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SGA 타겟이나 PGA aggregate target 그 파라미터를 수동으로 세팅을 이렇게 얼마씩 이렇게 지정 안 하고 지가 알아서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셔도 되고, 예, 그냥 이런 식으로 하면은 SGA 타겟은 2.4기가 정도 잡힐 거고 PGA aggregate 타겟은 820메가 잡힐 겁니다. 예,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놔두죠. 그냥 뭐 이렇게 놔두고, 문자 집합은 요새는 다 유니코드 쓰니까 유니코드 뭐 아니면 이제 뭐 KSC KS KO16 MSWin 949 요걸 선택해도 되고요. 또 한글 나오니까 유니코드, 예, 유니코드 놔두고 메모리는 이렇게 그냥 권장한 대로 놔두고 다음 누르겠습니다. 요건 나중에 바꿀 수가 있습니다. DB 설치하고 나서 나중에 이제 파라미터를 SGA 타겟하고 PGA aggregate 타겟을 나중에 바꾸면 되니까 바꿔도 되고요. 나중에 바꿔도 되고. 그리고 파일 시스템은 이제 오라클에 요게다 놓겠다, 놓아라라고 가이드를 하고 있고, 뭐 위치를 바꾸려면 다른 위치로 넣으면 되겠죠. 일단은 뭐 저는 여기다 CA 쪽에다 놓는 걸로 하고, 요거는 이제 EM을 따로 쓰고 있는 게 있으면 EM으로 이제 관리를 요 설치하는 DB를 관리를 할 수 있도록 연결해 주는 거죠. 없으면 그냥 이 상태 놔두고 다음 누르면 되고, 요거는 이제 recovery area라고 이게 그 archive log라든가 archive log, redo log, 그리고 또 백업 받으면 백업 파일 이런 게 쌓이는 공간을 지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이제 복구 사용한 다음에 그런 식으로 이 위치에 그러면 이제 그게 생기는 거고, 이걸 안 하면 그냥 no archive mode로 안 해도 됩니다. 해도 되고, 그냥 이건 이렇게 놔두고, 요거는 이제 패스워드를 sys DB에 보면 sys system, 또 이게 multi-tenant니까 pdb admin 요것도 있는데 각각의 패스워드를 다르게 지정할 수도 있고, 귀찮으면 그냥 뭐 하나로 통일해서 이렇게 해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렇게 쓰면은 뭐 sys고 시스템이고 pdb admin이고 모든 유저의 패스워드가 다 제가 금방 입력한 요 패스워드로 맞춰지게 됩니다. 검사 수행, 아까 검사 수행 쑥 지나갔는데 필요 조건 검사, 거기에서 이제 뭐 에러가 있었으면 아까 뭐 무슨 메모리 공간이 작다든가 뭐 필요한 뭐가 좀 부족하다든가 이런 게 있으면은 거기에 나왔을 건데, 지금 안 나왔죠. 그래서 윈도우즈는 뭐 별로 걸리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설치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설치 누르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설치를 하게 됩니다. 여기는 그냥 다 액세스 허용으로 놔두고, 닫기 누르고 이제 설치가 됐기 때문에 DB를 한번 접속해 보겠습니다. DB 접속 일단 설치된 걸 먼저 확인을 해 보면 쭉 내려가서 보면 여기 Oracle DB 21 Home 1 새로 설치됨이라고 나오죠. 여기 뭐 Database Configuration Assistant, 이건 DB 새로 만들 때 쓰는 겁니다. DBCA 그리고 뭐 listener 관리하고 그 TNS SQL 세팅하는 거 관련된 거고 여기 이제 SQL Plus가 있네요. SQL Plus 하면은 이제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command 창에서 여기 명령 프롬프트 command 창에서 SQL Plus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셔도 path가 설치하면서 얘가 path를 걸어놨을 거기 때문에 예, 그냥 SQL Plus 하시면 되고 로그인은 이렇게 이제 여기 user ID 패스워드를 몰라도 되죠. 그냥 여기 실제 예, 이 DB, 이 서버에 Windows 서버에 DB를 설치한 거기 때문에 DB 서버가 된 거기 때문에 이렇게 OS 인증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Show user. 클라이언트 설치했을 때는 클라이언트는 이쪽에 DB가 없기 때문에 접속할 때 이제 예전에 user ID 패스워드 집어넣고 SQL let 그 isConnect 문장까지 다 넣어줘야지 접속이 됐는데 여기는 지금 현재 이쪽에 DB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OS 인증만으로 그냥 /as sysdba로 sys에 접속이 가능한 거죠. 예. 그러고 dsc v 달러 pdbs 요걸 보면 show pdbs 이렇게 하면 되네요. 이 multi-tenant라고 아까 얘기했는데 그래서 이게 보면은 PDB1 예, 이게 이건 시드니까 나중에 PDB 새로 만들 때 쓰는 거고 PDB1이 이제 제가 만든 거죠. 그래서 실제 여기 지금 show con underbar name이었나? 이렇게 보면 여기 지금 DB가 cdb 달러 root라는 DB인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게 multi-tenant에서 이제 컨테이너 DB고 여기에다가 뭘 만들고 막 직접 여기다 쓰면 안 되고 요리 들어가서 이제 해야 됩니다. 여기가 read write로 지금 오픈되어 있는 거고요, 오픈이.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가서 이제 써야 되는 거고 네, 어쨌든 그건 이제 multi-tenant에 관련된 부분이니까 그 부분은 이제 나중에 multi-tenant 영상을 만들면 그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까지. DB는 일단 이렇게 설치된 걸 이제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오라클 DB를 한번 설치를 해봤고요. 네, 윈도우즈 10에 오라클 DB 21C를 설치를 해봤습니다.